루루의 장난감 나라. 루루팡 친구들 안녕, 루루예요. 지난번에 윙키돌로 만든 하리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또 다른 윙키돌로 루루 캐릭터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와, 신난다. 지금도 너무너무 예쁜 친구지만 루루가 더 귀엽게 변신시켜줄게. 먼저 눈동자를 더 진하고 반짝이는 파란색으로 바꿔주려고요. 짠! 우와, 잘 어울리네요. 가발도 루루가 좋아하는 핑크핑크한 롤머리로 바꿔줄게요. 우와, 완전 느낌이 달라졌어요. 루루의 취향이 한가득 담겼네요. 옷도 블링블링 귀여운 옷으로 바꿔줬답니다. 짜자잔! 속눈썹이 없으니 조금 허전해서 속눈썹도 붙여주었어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루루의 취향으로 변신했네요. 하리떼처럼 플래시를 비추면 눈동자가 더 선명하게 보여요. 눈이 반짝반짝 정말 예쁘죠? 옷의 유니콘 무늬와 세트인 반짝이는 유니콘 장식이 포인트랍니다. 상의에 달린 리본들이랑 머리 리본도 무척 귀엽죠? 짜잔! 루루가 꾸민 윙키돌 루루 어땠나요? 루루가 좋아하는 머리 모양, 눈동자, 옷으로 꾸며서 그런지 루루 마음에는 아주 쏙 들어요. 루루팡 친구들은 인형을 꾸민다면 어떻게 꾸미고 싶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약속!